네, 안녕하세요. 태양광입니다. 오늘은 신재생에너지 활성화를 위한 법률 개정 공포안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태양광 관련된 사업을 진행하시면, 신규 사업을 진행하시는 경우엔 사실은 공부하셔야 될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관련된 저, 법률도 개정이 되고 규제, 규정들도 계속 바뀌고 있고요. 인허가 규정도 바뀌고 있고 개발행위 조례나 아니면 지역 조례, 아니면 법률안도 개정이 되고 있고 세부 내역안들이 계속 바뀌다 보니까 사실은 알아보시고 공부를 하셔야 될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처음에는 내 말이 맞았는데 진행을 하다 보니까 법률이 바뀌어서 규정이 바꿔지, 바뀌어서 달라지는 경우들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 처음에는 이렇지 않았는데요 라고 했는데 차후에 설비가 완료된 후에는 내가 생각했던 거랑 완전히 다른 결과를 낳는 경우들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알이씨 금액 같은 경우에 우리가 백 킬로와트 설비를 하면 이백오십만 원 정도의 매출은 나올 거다 라는 기준을 가지고 설비를 시작을 하셨는데요. 준공이 되는 시점에 보니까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바뀌어서 이제는 매출이 백칠십만 원이 안 된다, 아니면 백팔십만 원밖에 안 된다 라고 생각이 된다면 많은, 너무나 많은 것들이 다른 거겠죠. 이백오십만 원 매출이 십 년이 나오면, 어, 연간 뭐 이백오십만 원이면 연간 삼천 정도, 십 년이 나오면 삼억 정도가 나와야 되는데 백칠십만 원이 나온다면 너무나 많은 것들이 달라졌죠. 그런데도 사실은 그렇게 되는 경우들이 워낙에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법률안, 개정안, 뭐 관련된 규제, 조례안들 바뀌는 것들을 수시로 보셔야 되는데 사실 확인하시기가 어렵다 보니까, 음, 관련된 뭐 카페에서 공부를 해보셔도 되고요. 관련된 내용들 이제 개정안이나 법률안, 변동안들 생기는 것들이 있으면 계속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리뷰를 하고 있고, 기존의 사업자들도 많이 들어와 계시다 보니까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확인을 하시기가 조금 더 수월하시겠죠. 지금 말씀드리는 신재생에너지 활성화 법률 개정 공포에 대해서도 관련 내용이 올라와 있고 관련 파일도 공유가 되어 있다 보니까 카페에서 공유, 공부하시고 관련된 내용들 같이 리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산업통상자원부에도 저 같은 경우는 좀 자주 들어와서 관련된 내용이 들어있는지 확인을 좀 하는 편인데요. 공고에 보시면 관련 내용들, 아, 보도자료, 네, 개정 공포다 보니까 보도자료에 관련 내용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좀 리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신재생에너지 전기사업법 개정안 공포고, 국공유지 활용기간 연장, 임대요율 감면 등 보급 활성화 지원사업, 어, 이거는 지자체에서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국유지, 공유지에 대해서 저희가 임대를 하게 되면 그 임대 물건에 대해서, 음, 감정평가를 하고 지역 조례에서 임대를 줄 수 있도록, 어, 화-, 협의를 하고 그런 이후에도 십 년밖에 임대가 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저희가 모 지자체와 어, 엠오유를 체결을 해서 그 지자체에서 가지고 있는 건물 상부들을 전체를 임대를 하고 에스피씨 특수목적 법인을 설립을 해서 발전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임대료를 납부하는 사업들을 제가 진행을 해봤었는데, 그런 과정들이 되게 많이 복잡한 과정들이 필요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임대요율도 확정이 됐고 활용 기간에 대해서도 고시가 되어 있다 보니까 관공서에서 가지고 있는 유휴부지라든지 아니면 뭐 새만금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것들에 대한 활용안들을 계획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 그렇기 때문에 나온 아닌 것 같고요. 또 뒤에 보면 지금 삼십 년까지 임대 연장이 가능하다라고 되고 있는데, rps 사업에 예전에는 에프아이티 사업이 저희가 십이 년 동안 가격 보장을 해줬지 않습니까? 지금은 그게 이십 년짜리로 갔고요. 지금 임대요율 연장이 되는 거 보면 앞으로 rps 제도가 뭐 한 삼십 년씩도 갈 수 있는 사업이 될 수 있나 보다, 그렇게 계약이 바뀌려나 보다라는 것들을 좀 미리 한번 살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중요한 게 양도양수 요건 관련된 건데요. 지금 에프아이티 사업을 하시는 분들, 에프아이티를 진행하시는 분들, 분양받으시는 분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업무 절차들을 고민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어, 누군가 저에게, 제가 아는 분께서 에프아이티를 참여할 수 있는 발전소를 분양을 받으려고 해요. 분양을 받으면 어떨까요? 라고 얘기를 하셨을 때 제가 가장 먼저 얘기했던 게 그겁니다. 혹시 계약서는 어떻게 쓰시나요? 어떻게 진행을, 업무 진행을 하실 예정이시죠? 예를 들어서 발전소를 분양을 받아서 계약금은 지금 납부를 했는데 삼월 말에 납부를 했다. 그리고 사월 말에 뭐 중도금을 납부를 해서 토지는 내 명의로 돌아왔다. 그러면 에프아이티 사업을 진행하는 확정이 되는 게 언제입니까? 지금 업무 절차가 어떻게 되냐 하면, 제 업무 플로우 그 짜드린 것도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업을 인허가를 받고 개발행위를 받고 사업 준공을 하고 개발행위 준공까지 마쳐야 rps 설비 확인 신청이 됩니다. 그런데 개발행위 준공을 마치고 rps 설비 확인 신청을 하는 그 시점, 그 시점에 농업경영체 등록이 되어 있어서 에프아이티, 한국형 에프아이티 신청을 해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그 이전에 사업 인허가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농업경영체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런 사람이 진행을 해서 농업경영체 등록을 받고 한국형 에프아이티로 확정이 되면 바로 진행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한국형 에프아이티로 적용을 받을 수 있는 발전소라고 확정이 되면 한국형 에프아이티로 계약하는 기간까지, 계약이 완료될 때까지 명의 이전을 하면 안 된다라고 명시를 했습니다. 한국형 에프아이티 관련 규정에 그 명시가 들어가 있는데요. 그렇게 보면 지금 그런데 한국형 에프아이티 계약도 되게 밀려 있습니다.
작년 십이월에 추가 접수 받은 것들이 지금 사월 이일 한수원 계약 같은 경우는 지금도 아직 마무리가 안 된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럼 네 달, 다섯 달 정도 계약 기간이 걸릴 수가 있는데 오늘 분양을 받았다. 삼월 말에. 그리고 발전소는 칠월 말에 준공을 한다. 그러면 팔월 말, 구월 말이 돼야 설비 확인이 나올 겁니다. 정상적인 이전 사업자가 한국형 에프아이티 조건에 충족이 된다는 전제하에 보더라도. 그러면 그 이후에 계약이 마무리되는 시점, 발전사와 한국형 에프아이티로 계약이 마무리되는 시점, 그 이후에 명의 변경을 할 수 있다면 수익은 언제부터 가져올 수가 있느냐, 그 이전에 발급된 알이씨에 대해서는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이냐, 그 이후에 나온 매출에 대해서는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인가가 계약서에 모두 명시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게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뭐 한 달, 두 달 뭐 어떻게 돼도 괜찮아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렇죠. 뭐 몇백만 원 정도는 우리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일인지 모르겠지만, 사실 분양을 계약을 받으신다면 매출이 언제 발생을 하고 언제까지 잔금을 지급하고가 되게 명확하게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계약서에 그 세부 내용들이 다 명시가 되어 있어야 되고, 그런데 지금 인허가 양도양수가 되지 않는다? 에프아이티 건에 대해서도 계약이 된 이후에만 양도양수가 진행이 된다. 그럼 그 중간에 예를 들어서 많은 것들이 달라질 수 있는 여지가 있고 시간이 많이 있는데 그때도 큰 무리 없이 변수가 없이 진행이 될 수 있느냐는 다시 한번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사안이 아닐까? 라고 생각이 됩니다. 쉽게 생각하실 일이 아닙니다. 기간이 육 개월씩 넘어가면 사실 변수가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관련 내용은 지금 삼월 삼십일일 날 공표가 되었고, 어, 관련 내용의 시행은 육 개월이 경과하는 일부터 삼월 삼십일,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그럼 시월 일일부터는 적용이 되는 거겠죠. 그때부터는 인허가 기간 동안 명의 변경을 할 수 없다라는 내용이 됩니다. 제가 지금 에프아이티 건이랑 일반 rps 건이랑 같이 설명을 하다 보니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인허가 건에 대해서 진행 말씀을 드린 거고요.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거 계약 때까지 명의 변경이 안 된다라는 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에프아이티 건에 대해서는 계약 때까지 명의 변경을 할 수 없다 보니 이전 사업자가 농업인 경영체 등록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발전사와 계약한 이후에 명의 변경이 돼야 되는 부분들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신재생에너지 주요 개정 내용은 음, 심의사항에 포함 규제 개선 촉진을 도모하고, 어, 산업발전을 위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는 방안이죠. 지금 인허가 규제들이 점점 심해지다 보니까 정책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 국공유지를 활용을 해서 어, 사업을 늘려갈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라는 것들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행이 되는 것들이 음, 정책 방향에도 아마 영향을 같이 미칠 거고요. 이 안이 지금은 공표안이 나왔지만 여기에 세부 개정안이나 시행 규칙, 시행 내역들도 앞으로 시월 일일이 되기 전에 전부 다 개정안이 완료가 될 겁니다. 그러다 보면 정책 변경안들 지금 계속 관심 가지면서 지켜보고 따라가줘야 되는 부분들이고요. 그러다 보니 음, 제가 되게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들은 쉽게 말씀드려서 지금 음, 발전소를 분양받는 분들이 인허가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릅니다. 업무 플로우를 받아가야 되는데 그게 어떻게 되는지 모릅니다. 앞으로 법 개정안이 되는데 사실 남들이 이렇게 된대요 라는 얘기를 듣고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게 아니라 관련 규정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규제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관련 법령에는 어떻게 명시가 되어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셔야 되는데 그렇게 찾아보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산업통상자원부의 관련 고시들, 그리고 에너지관리공단 신재생에너지센터에 나오는 공고들, 뭐 이런 것들 다 찾아보기가 어려우시면 저희 카페라도 들어오셔서 관련된 내용들 계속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 가면서 누가 된대요가 아니라 관련 법규, 어느 법규에 어느 시행령에 어떻게 명시가 되어 있는지를 명확하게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인허가 관련돼서는 제대로 명확하게 하지 않으면 음, 추후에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문제가 발생되고 난 다음에 남는 건 계약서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계약서에 내용들이 정확하게 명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지 않으면 나중에 분쟁이 생겼을 때 손해를 감수할 수밖에 없다는 부분 다시 한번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관련된 내용 어, 카페에서 확인하시고요. 아니면 산업통상자원부에서 확인하시고요. 토론이 필요하시다면 카페에서 하시거나 아니면 댓글로 참여해 주시면 관련 내용들 제가 아는 부분에 대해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짜뉴스와 잘못된 정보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스팸과 사기꾼 예방을 위해서 참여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세 개의 점을 눌러주세요. 두 번째, 신고를 클릭해주세요. 세 번째, 스팸 또는 오해의 소지가 있는 컨텐츠를 선택하세요. 네 번째, 대량 광고 또는 사용자를 현혹하는 컨텐츠를 클릭하세요. 다섯 번째, 싫어요를 눌러주세요.